자, 반갑습니다. JW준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두세 달 만에 머더투 이천이십 년 할로윈 업데이트가 나와가지고 이것 때문에 접속했습니다. 이건 놓칠 수 없죠? 이천이십삼 년 할로윈도 나왔다고 합니다. 로비도 바뀌었고요. 이것도 놓치지 않게 업데이트 리뷰 그리고 가드리 뽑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개꿀입니다. 자, 로비는 바뀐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미, 이번엔 거미줄이 생겼네요. 이거 자세히 보시면 거미가 움직여져요. 잘 보세요. 오, 움직이죠? 거미 움직이는 거 보셨죠? 움직이는 것도 신기하고. 자, 여기 보시면 어, 유령도 있고요. 이거 옛날 포탈. 지금 부서졌지만 무덤 두 개 있고요. 네. 여기 맵 고르는 맵 사진 앨범 보시면 제작진 그리고 무기 제작자 그리고 유튜브 까지 있고요. 다른 거는 뭐 항상 있는 엔피씨까지 있습니다. 호박 엔피씨. 자, 일단 맵은 구경 받고요. 엔피씨한테 대화볼게요. 대화하면 네 개밖에 없어요. 할로윈 패스, 상자, 그 다음에 가드리 팩, 그 다음에 순위까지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침주된 사람만 순위를 볼 수 있어요. 얼마나 모았는지. 자, 그리고 가드리 팩은 다크 세트인데 항상 똑같은 가격이에요. 네. 자, 이게 다 보였으니 이제 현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디 현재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거 바뀌었네요. 이거를 더 비싸게 바뀌어 있었는데, 야, 근데 이거 맞아? 야, 이거 어떻게 사천오백이 만 육천이야? 뭔가 이상한데? 이거 원래는 이게 이만 오천이었는데 이거 가격이 왜 이래? 일단 충전해봐야죠. 예. 일단 뭐 팔천이백 로벅스 충전했으니까 사야지. 야, 근데 만 육천이백 개 사탕은 좀 선 넘었다. 아마 십만 이상 넘었어요. 아, 근데 나 로벅스 오랜만에 충전한다. 이렇게 충전했는데 이만 팔천 사탕 충전했습니다. 먼저 패스부터 깔게요. 패스 삼십까지 채우면 팔천칠백 사탕이 필요하네요. 다 사겠습니다. 통과 완료. 하나씩 얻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는 공짜로 이벤트 주네요. 유령, 트레버 열쇠, 일반 칼, 열쇠, 유령 칼, 트레버 열쇠, 호박총, 트레버 열쇠, 사탕, 트레버 열쇠, 칼, 트레버 열쇠, 좀비 칼, 트레버 열쇠, 스틸, 트레버 열쇠, 그로리, 트레버 열쇠, 아니요, 트레버 열쇠, 가스티? 가스티, 어, 트레버 열쇠, 펌킨 토이, 트레버 열쇠, 어, 이거 딱 봐도 다크 칼 열쇠, 트레버 플레임, 트레버 열쇠, 마지막으로 트레버 총까지 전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게 되면 삼만 개네? 삼만 개면 이거 두 개 해야 하잖아. 근데 못 사는 거 아쉽다는 점. 옛날에는 팔만에서 아니면 칠만이었는데 바뀌었네요, 뭔가. 자, 일단은 얻은 것들 보여드릴게요. 네. 무기는 볼 필요 없으니까 이펙트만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공짜 유령. 어, 공짜 유령은 귀엽네요. 네, 유령 자체가 귀엽습니다. 오, 자, 항상 똑같은 사탕. 이번에 사탕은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트레버 플레임. 오, 불타는 이펙트네요. 약간 불타는 거. 그리고 장난감 하나. 장난감 보여드릴게요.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궁금하네요. 호박을 들고 있어요. 어, 뭐야?
뭐지?
뭐야? 폭탄 터지냐? 폭탄 터지나? 설마? 뭐야? 어, 다시 생겼어. 뭐, 다시 보자. 뭐, 뭐지 이게? 이거 뭔 장난감이야, 이거? 이게 했어. 끝이야? 아, 너무 구리고요. 이번 패스 생각보다 열쇠를 많이 주네. 오, 열쇠 많이 주는 거는 좋네요. 자, 이제 대망의 뽑기! 이천이십삼 년 가들리 뽑기 뽑을 시간입니다. 저는 뽑기 하면서 이십이 년은 뽑은 적 있고 이천이십 년은 뽑은 적 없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삼 년에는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일단은 만 구천사백 사탕이 있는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쩔 수 없어요. 예. 어, 그리고 이거, 이거 보면 확률도 볼 수 있습니다. 오, 드디어 가들리 확률 공개하네요. 예. 근데 점 있는 거 뭐지? 영 점 이야 이 퍼센트야 뭐야? 지금까지 일반 뽑기 같은 경우에는 확률이 안 보였거든? 확률 상황이 이거 이 퍼센트 뜬단 말이야. 이게 보여주네. 영 점 이야 이 퍼센트야 뭐야? 아무튼 뽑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겁나 떨린다 진짜. 오랜만에 뽑기 하니까. 아, 근데 기대는 하지 말자. 자, 열쇠부터 깔게요. 출발! 열쇠부터 깔게요. 자, 자, 일 번 칼. 나무. 오, 고스티 칼 얻었어요. 스틸. 또 스틸. 오, 내가 보기엔 안 나올 것 같아. 음. 스파이더. 어, 다크총. 자, 맞아. 열쇠 한 개.
아, 전설은 못 얻지만. 열쇠 열네 개 다 깠고요. 이제 코인으로 까보겠습니다. 출발. 일단 기대하면 안 돼. 기대해봤자 안 나올 거야. 하하하하. 아, 전설 까비. 야, 근데 이 번이 계속 나오네. 이 번이 확률 높으니까 계속 뜬 거예요. 스틸. 근데 생각해보니까 뽑기하는데 삼백 필요하네. 많은 줄 알았는데. 원래는 육백인가 천이었는데 바뀌었네요. 스틸. 어! 아, 나 방금 뭐 본 거지? <laughs> 나 가드리 색깔 봤는데 칼이야 총이야 뭐야? 뭐였어요 방금? <laughs> 나 채팅 보다가 아, 총이에요 진짜? 총이구나. 아, 아, 전설까비. 심지어 전설도 안 나왔어. 어? 아, 뭐 바로 앞에 있어. 아, 젠장. 에바야.
A few moments later.
와, 잠깐만, 구천이 나왔다. 아, 조졌다 이거. 좆됐다. 아주 좆됐다. 아주 좆됐다. 야, 드디어 전설 얻었네. 야미.
안녕하세요.
어, 아, 씨발. 아, <laughs> 가드리 놓쳤어. 세 번이나 놓쳤어. 아, 오천에 나왔다. 좆됐다. 똑같은 확률인데 역시 드럽게 안 뜬다 진짜. 확률 차이입니다 진짜. 이래서 기대하면 안 됩니다. 예. 개망했는데. 막 쓰지 말라고요? 갑자기요? 저는 리뷰하려고 쓰는 건데요? 돈 나온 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예.
어림도
어? 아니 왜 앞에 있어 이 대체 왜 앞에 있냐고 진짜. 자, 마지막이네요. 예. 자, 마지막에는 어떤 게 나올까? 아, 과연 나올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면 안 되니까 안 나오겠죠? 쓰리, 투, 원, Let's go. 응, 안 떠? 안 떠? 이렇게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예. 총 결과 보자면 이 번은 가장 나올 것 같은데 이 번이 어딨냐? 이 번이 여덟 개. 와, 레전드. 레전드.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로블록스 머더투 이천이십삼 년 할로윈 업데이트 리뷰해봤는데요. 역시나 가드리 안 떴고요. 이래서 기대하면 안 됩니다. 오랜만에 가드리 뽑기 하는데 안 나왔고요. 이번 패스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벤트 자체는 좋은데 장난감이 무슨 이게 뭡니까? 이거 하고 끝이에요. 이딴 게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리뷰해봤고요. 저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